반갑습니다. 엑셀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DB 통합 월 실적 현황이라는 엑셀을 가져왔는데요. 이게 제가 엑셀 책을 사긴 샀는데 이 어디서 가져왔는지 출처를 지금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뒤져봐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저작권에 관련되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그 메일을 주시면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성명이 돼 있고, 이게 성명이 이제 우리 그 보험 설계사 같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게 이제 보험 종류들이죠. 그래서 몇 건 했느냐. 1월 달에 문성호 씨가 37건 했고요. 송진국 님이 30건 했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기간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케이. 네, 됐고. 예, 그 다음에 2월 달도 뭐 별반 틀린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3월 달도 별반 틀린 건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 세 개를 통합해서 한번 보고 싶다라는 거죠. 세 개를 통합해서 보고 싶다라는 건데, 이 데이터 설계하는 사람들은 이 자체가 이미 pivoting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일자가 없잖아요. 집계되어 있다는 거죠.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무시하고 이걸 한번 통합하는 거를 파워 쿼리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 보시면 1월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거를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변함이 없게끔 머리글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통합을 한번 하고요. 이 통합한 걸 가지고 한번 실적 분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를 여러분 제일 좋으신 건 뭐냐면 얘를 이렇게 범위를 설정해서요. 삽입에 가서 표로 덩어리채로 객체화해 놓은 게 첫 번째 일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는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파워 쿼리로 땡겨오면 자동으로 그 표 설정이 되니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자, 됐죠? 얘를 파일에 가서 이제 다른 이름을 저장하는데 찾아보기 가시면 바탕화면에다가 제가 일단 저장을 할게요. 됐죠? 예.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통합해야 되니까 이 데이터에 가시면 파워 쿼리가 나옵니다. 이게 일반 query가 아니죠. 그래서 엑셀 통합 문서 클릭하시고 바탕화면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실적 현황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여러 항목 선택해서 1, 2, 3을 가져옵니다.
됐죠? 예, 그리고 여기 데이터 변환으로 들어갑니다. 이 파워쿼리가 전처리하는 기능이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머리글이 밑으로 떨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월 달하고 1월 시작 일자하고 종료 일자가 있겠죠. 그렇죠? 예, 1월이라는 얘기죠, 여기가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여기를 일단 위쪽에 여기 보시면 제가 좀 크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 중에서 잘 안 보이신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참 제가 그런 거 보면 불친절합니다. 그렇죠? 예, 상당히 불친절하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 여기다 제가 오케이 해서, 자, 1월 달에 여기 위쪽에 가시면 이런 아이콘이 나와요. 여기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첫째 행을 머리글로 사용한다라고 클릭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첫째 행이 머리글이 또 됐고요. 또 한 번 합니다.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 그럼 여기 보시면 승격된 머리글 해가지고 얘가 차근차근히 올라가고 있죠. 예, 그리고 이게 이제 표 설정을 안 한 병폐가 여기에 나타나요. 밑에 보시면 널 값이라는 게 있죠. 그 얘기 뭐냐면 거기에 뭔가를 썼다가 그냥 거기만 행을 완전히 지워줘야 되는데 행을 안 지우고 흔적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엑셀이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서 널 값은 없애주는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계속 널 값은 없어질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가 이루어졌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실적 합계라는 게 있는데요. 얘는 의미가 없어요. 뒤쪽에서 다시 만들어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냥 문성호 씨가 또 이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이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 합계 넣을까요? 네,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변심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1월 달을 넣어줘야 돼요. 엑셀을 한번 다시 한번 피시고요. 이제 얘가 열려 있어서 지금 엑셀이 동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지금 엑셀 날짜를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 그럼 backdoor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생각이 안 나니까 일단 유지는 시켜 놓고요. 예, 그럼 여기에 이제 이렇게 예, 자, 한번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2023, 예, 그 다음에 하이픈 01 하이픈 01까지 이렇게 쓰고 싶고요. 얘를 컨트롤 C에서 옆에다 컨트롤 V로 붙이고 여기다 컨트롤 V로 또 붙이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2월달, 얘는 3월달 해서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를 이제 숫자로 바꿔버리겠습니다. 여기 셀 서식에 가시면 여기 숫자로 얘를 바꿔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얘가 숫자로 바뀌었죠. 얘를 제가 메모장에다가 복사를 해서 그대로 가지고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얘는 내가 의미가 없으니까 지우도록 할게요. 저장 하나 가지고 뭐 얘도 통합까지는 삭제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따라하지 마시고요. 여기 통합 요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요까지 이제 다시 들어간 거죠. 됐죠? 1월달. 그래서 여기다가 1월달을 집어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열 추가에 가십니다. 맨 위에 있죠? 열 추가요. 열 추가. 그리고 사용, 여기 보시면 사용자 지정 열이라는 게 나옵니다. 얘를 클릭을 합니다. 예, 그럼 여기에 일자가 나오죠. 여기 사용자 지정열을 일자라고 하겠습니다. 일자. 적용 일자라고 할까요? 적용 일자. 네, 그리고 뭐 시작하고 그거는 쓰지 않을게요. 여기다가 이제 아까 복사했던 얘를 복사를 할게요. 컨트롤 C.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붙이고요. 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일자예요. 1900년 1월 1일서부터 시작한 날짜로만 플러스 시킨 일자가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다가 확인 누르시게 되면 여기 적용해 가지고 ABC 1, 2, 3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파워쿼리에서 열을 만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얘는 숫자인지 문자인지 적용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클릭해서 얘도 정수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정수 변경이 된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얘를 클릭해 또 다시 한번 여기 클릭하셔서 날짜 형태로 클릭을 합니다. 현 전환 바꾸기를 클릭하면 이제 2013년 1월 1일이 적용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됐죠? 이제 같은 걸로 해서 2월 달도 그렇게 할 거예요. 2월 달도 똑같이. 그리고 제가 이 적용 일자, 이게 아까 일자라고 했나요? 적용 일자라고 했나요? 이게 휘발성 메모리에서 이 머리글이 똑같아야 돼요. 적용 일자로 됐네요. 일이 머리글이 틀리면 합쳐지지가 않습니다. 적용 일자. 됐죠? 예, 그리고 여기도 클릭하셔서 이제 2월달 얘죠.
자, 이렇게 해서 2월달. 얘도 뭐 바로 한번 고쳐볼까요? 날짜 형태로. 아, 이거 되네요. 바로 고쳐도. 네, 자꾸 진보하네요, 저도. 자, 그리고 첫 행을 머리글로, 예, 첫 행을 머리글로. 예, 밑에 보시면 얘는 널이 없죠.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쓴 거예요. 열 추가, 사용자 지정열에 가셔가지고 열 추가하는데 적용 일자. 자, 그리고 여기다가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까 우리가 봤던 3월달을 또 복사해서 컨트롤 C에서 여기다가 붙여놓으시면 돼요. 숫자로. 그럼 여기에 그리고 또 클릭해서 날짜로 가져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 1, 2, 3월 달이 다 이렇게 정렬이 다 끝난 겁니다. 여기서 여기다가 이제 통합 문서를 하나 놓도록 할게요. 그렇죠? 통합 문서를 하나 넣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열 홈에 가시면 여기 추가라는 단추가 있어요. 쿼리 추가. 됐죠? 그리고 새 항목으로 추가 클릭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3개 열 이상이니까 지금 3월 달은 들어가 있으니까 2월 달, 3월 달을 이렇게 삭제하겠습니다. 3월 달을 1월 달을 넣도록 할게요. 이게 16버전은 UI가 조금 틀려요. 밑으로는. 그러니까 UI가 틀리다고 저한테 질문하시면 안 돼요. 어딘가에는 있습니다. 똑같이. 그러니까 자꾸 응용하셔야지. 저도 그러면 16버전을 다시 봐야 되는 문제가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밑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다 통합이 이루어졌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통합이라고 쓸게요. 통합. 엔터. 됐죠? 그럼 여기 이제 통합이 된 거고요. 그리고 얘를 또 한번 복제를 하겠습니다. 참조하지 마시고 복제를 그냥 그대로 할게요. 여기다가 이제 파레토라고 하나 할게요. 파레토 분석. 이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뭐냐면 실적 중에 연금보험이 많으냐 아니면 저축보험이 많으냐 이거를 좀 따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이 사람별로 실적이 어떻게 되는가 또 한번 따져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되죠. 일단 여기 실적 합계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변액보험서부터 실적 합계까지를 잡습니다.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시고 잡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마우스 우클릭하면 여기 마우스 우클릭해도 되고요.
열 피벗 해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혹은 여기 변환에 가시면 여기 열 피벗 해제, 얘를 클릭하면 이제 이렇게 열 피벗이 해제가 돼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끔 한 열로 들어온 거예요. 머리글들이 한 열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머리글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얘가 이쪽 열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이철중 님이 6개가 쫙 나오는 거예요. 6개가. 송사랑 님도 6개가 쫙 나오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제가 처리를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보험 종류라고 쓸게요. 보험 종류. 그리고 여기도 클릭해서 여기는 총합계는 필요가 없겠죠? 맞죠? 여기 실적 합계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값이 나오고, 여기는 뭐냐면 보험 체결 건수가 되겠죠. 보험 건수, 보험 체결 건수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하나를 했어요. 이건 통합이고 얘는 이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됐으면 이제 파일에 가서 얘를 닫기 및 다음으로 로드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낮은 버전은 테이블하고 연결하기만 있거든요. 연결하기만 누르시고요. 모델링에 추가를 해주세요. 이거는 파워 피벗을 어차피 쓰셔야 돼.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엑셀을 쓰시는 분이 파워 피벗을 안 쓰고 파워 쿼리를 안 쓰시는 거는 포크레인을 사놓고 옆에 붙어 있는 삽을 가지고 운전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삽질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극복하셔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확인 누르시면 이제 얘를 연결한 상태에서 그냥 가져온 거예요. 만약에 데이터 모델에 추가를 안 하시면 얘가 통합이나 파레토가 얘 계속 밑으로 생겨요. 1번, 2번, 3번이 생기니까요. 됐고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 데이터에 가서 모두 새로 고치시면 다시 한번 얘가 고쳐져요. 됐죠? 예, 그러면 여기다가 일단 전체 실적 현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실적 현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표로 가져올게요. 여기서는요. 자, 여기 삽입에 가서 있죠? 여기 삽입에 가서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는데 얘는 외부 데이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외부 데이터 원본을 가져옵니다. 됐죠? 연결 선택을 누르시면 여기 있는 것들이 쭉 떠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통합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하시고, 네, 그리고 얘는 잠시만요. 이렇게 하지 않고요. 자, 여기 통합에 가서 이렇게 클릭, 여기 점 3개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다음으로 로드가 다시 나와요. 다음으로 로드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이거 뭐로 하더래요? 그래서 우리는 표로 가져올래 라고 선언하시고요. 기존의 A1 셀에다가 확인 누르시면 이제 얘가 이게 통합만 표로 이렇게 가져온 걸 알 수 있죠.
됐죠? 예. 잘 만들었네요. 이렇게 보시면. 됐죠? 예. 근데 여기 이제 클릭하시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sorting을 하셔야 되잖아요. sorting을 하시는 게 여기는 성명하고 적용 일자뿐이 없습니다. 월. 그렇죠. 월뿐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예, 클릭하시고 query에 가시면 슬라이스 삽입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 피벗 테이블에도 나오지만 여기도 나와요. 적용 일자하고 성명을 갖다 클릭합니다. 확인 누르시면 딱 세 가지가 나와요. 이게 1월달, 2월달, 3월달이죠. 그래서 여기 성명이 이렇게 딱 나오죠. 예, 근데 이게 피벗 테이블하고 틀린 게 얘가 2월달을 클릭하면 여기가 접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2월달, 네, 강상국님 하면 이렇게 딱 나오죠. 예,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클릭하시면 강상국님 클릭하시면 사실은 3월달, 2월달이 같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두 개가. 그렇죠. 그러면 또 이제 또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뭘 만들었을 때냐면 적용 일자를 배제한 성명별만 만드셔야 되는 문제가 또 벌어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피벗 테이블로 가져오셔가지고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얘를 이제 여기 보시면 적용 일자를 넣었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여기 클릭해서 파워쿼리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세요. 네, 이렇게 통합이라고 나와 있죠. 네, 그럼 여기다가 적용 일자를 클릭해서 여기 홈에 가시면, 아, 홈이 아니지, 열 추가에 가시면 여기 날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 월을 여기서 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월을 한번 빼볼까요? 월을 빼면 여기에 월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것도 슬라이서 빼가지고 연월로 클릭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안 하고요. 자, 여기 삽입된 열 삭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닫게 하고요. 자, 이제 파워 피벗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파워 피벗에 보시면 여기 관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나오는지는 너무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할게요. 네, 관리로 들어가셔서 여기서 한번 연호를 한번 넣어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원본은 안 건드리고 넣는 거죠. 여기 열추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통합이라고 밑에 써져 있죠. 그렇죠. 통합. 네, 통합을 써 있으니까 여기를 클릭하시고 여기 클릭하신 다음 이 query 이름입니다. 테이블 이름이에요. 자, 여기다 이퀄 치시고 됐죠? 네, 이퀄 치시고 여러분 너무 작으니까 제가 좀 크게 해드릴게요. 됐죠? 예. 여기다가 월을 쓸게요. 월은 미국 애들이 만들었으니까 미국 언어를 써야 되겠죠. 예, 한국 사람이 만들었으면 월하고 가로 열었을 겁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예, month, 예, 됐죠? 예, 그리고 가로 열고, 그리고 얘는 XY축이 없기 때문에 디귿자 가로 열어서 머리글을 바로 불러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보면 적용 일자 안에 월이 있죠? 예, 가로 닫고, 예, 그리고 앞에다가 클릭을 한번 더 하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월이라고 쓰시고, 네, 그리고 콜론을 올려주시면 얘가 머리글이 돼요. 근데 제가 강의할 때는 이걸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조금 돌아가면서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엔터 치면 월이 여기 나와요. 월이 나왔죠? 예, 그럼 얘는 원본에는 없지만 내가 새로운 열을 코딩한 거예요. 그래서 파일에 가서 닫기 하시면 이제 클릭하시면 월이 여기에 튀어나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얘도 그럼 월을 내가 적용일자를 빼고 월을 여기다 넣을 수가 있겠네요. 오케이. 여기 디자인에 가시면 슬라이서, 이제 아까 없던 월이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그럼 1월달, 2월달, 3월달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이것도 근본적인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굳이 시트를 나눌 필요가 없었네요. 그렇죠. 그냥 머리글 똑같으니까 놓고 쓰시면 될 거를 시트를 나눠서 썼네요. 여태까지요. 그렇죠. 그냥 일을 만드시면서 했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새로운 시트를 또 하나 여시고요. 여기다가 파레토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레토 분석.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현상 파악을 하는 거예요. 파레토 분석은 X축에 문자가 들어갈 때 쓰는 기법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역시 삽입에 가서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고 외부 데이터 원본을 클릭합니다. 연결 선택을 누르고요. 파레토 분석을 누르시고 열기를 할게요. 확인. 자, 그리고 이걸 마우스 우클릭하세요. 네, 그리고 여기 피벗 테이블 옵션에 가시면 업데이트 시열 자동 맞춤을 해제해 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얘는 움직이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이제 파레토 분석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파레토 분석을 하려고 저희가 보험 종류를 항목으로 가져온 거예요. 머리글로 가져온 게 아니라. 물론 머리글이 있을 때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크기 순으로 나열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워지는 거죠. 보험 종류를 여기 잡아서 행에다 넣으시고요. 그러면 변액보험서부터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보험 체결 건수를 잡아서 값에다가 넣으면 이 체결 건수가 합계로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됐죠? 예, 그리고 얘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여기 정렬을 누릅니다. 내림차순으로 하시면 크기 순으로 나열해요. 우리 지금 보험 건수는요, 저축보험이 상당히 많이 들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고객들이 이 저축을 하면서 보험을 든다는 개념, 그러니까 혹한다는 거죠. 그럼 전략적으로 저축보험 쪽에 어떻게 우리가 개발을 할 것인가를 더 하셔야 돼요. 아니면 지금 변액보험이 상당히 낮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내가 변액보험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변액보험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낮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낮으면 얘를 올리게 되면, 저축보험처럼 올리게 되면 또 우리의 매출이 또 늘어나겠죠. 그럼 얘를 어떻게 올릴 것인가를 또 고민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을 보고 파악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개발하기 나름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를 보려고 저희가 하는 거니까요. 자, 여기 클릭하시고 보험 체결 건수를 또 한 번 넣습니다. 네, 근데 이게 최신 버전에서 이게 지금 흐트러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마우스 클릭해서 정렬, 내림차순. 네, 그리고 여기를 이제 그 2212를 1로 놓는 거예요. 1로. 네, 1로 놓게 되면 비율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프 나오기 전에 나왔던 겁니다. 자, 마우스 우클릭해서 값의 표시 형식 가셔서 총합계 비율로 하면 1을 기준으로 나오죠. 그렇죠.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이 되는 거예요. 비율 분포도가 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확률 분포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확률적으로 봤을 때 어디가 가장 많으냐, 그걸 보는 거예요. 이건 더 이상 얘기 안 하죠. 확률하고 비율의 차이점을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원하는 게 뭐냐면 얘를 누계를 시키고 싶은 거예요. 어차피 1이 나오는 겁니다. 똑같이 누계. 네, 그래서 정규성을 떼야 된다는 거는 이게 그 직선성을 가져야 된다는 거거든요. 자, 마우스 우클릭해서 여기 값표시 형식에 가시면 누계 비율이라는 게 나와요. 클릭하시고 보험 종류를 기준으로 누계를 때리게 되면 우리 회사의 전체 이 금액 중에 한 73% 정도가 요 세 개에 해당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됐죠? 예, 그리고 얘를 이제 그래프로 그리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삽입에 가서 여기 막대형, 예, 됐죠? 예, 그리고 여기 보험을 한번 클릭하시고 또 한번 클릭하세요. 연속으로 하지는 마시고요. 한번 또 한번, 아니면 여기를 잡으시면 돼요. 빨간 거를 잡아야 되는데 빨간 게 잘 안 잡힙니다. 그러니까 한번 또 한번. 네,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이 데이터 계열 서식에 가시면 맨 밑에 있습니다. 데이터 계열 서식에 가시면 여기에 이제 그래프에 대한 모든 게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 보시면 데이터 계열 서식이 나왔죠. 예, 보조축으로 빼시고요. 재수 없이 겹치니까, 맞죠? 예, 보조축에 나왔죠. 누계 비율이 재수 없이 겹치니까 얘를 삽입에 가서 꺾은 선으로 그려주시면 여기 네 번째 거나 첫 번째 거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얘가 파레토도가 되는 거예요. 파레토도. 그래서 우리 회사에 60% 찾아라 그러면 여기 60%죠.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를 딱 찾으면 여기서부터 밑으로 내리면 앞에서부터 두 개가 전체 Y축의 60%를 차지하고 있는 중점으로 관리해야 될 20%에 해당돼요. X축의 20%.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아니면 이쪽에. 이쪽을 또 액센트를 넣는 사람들은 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롱 테일의 법칙, 하잘것 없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느끼는 롱 테일의 법칙을 강조하시는 거죠. 자, 이렇게 됐고 여기 클릭합니다. 자, 클릭하시고 여기 분석에 가시면 슬라이서, 예, 슬라이서. 그래서 성명별로 이제 잘라서 볼게요. 클릭하시고 확인. 예, 김상국님은 어디에 많이 치중되고 있느냐, 세 가지네요. 김민웅님은 네, 여기 암보험 쪽에 많이 치우치고 있네요. 김상겸님은 변액보험. 이분은 어떻게 변액보험을 이렇게 많이 했을까요?
그렇죠? 네, 변액보험을 많이. 그럼 이 양반의 노하우를 캐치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좋아지겠죠. 그런데 이 양반이, 김상경님이 안 내놓을 수도 있어요. 나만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그러면 본인은 살 수는 있어도 어떻게 돼요? 전체적으로 회사가 잘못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양반이 이거에 대해서 오픈을 할 때 많은 인센티브를 주셔야 돼요. 그렇죠? 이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암보험 쪽에 특약되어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여러분들이 의사결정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괜히 야 해가지고 뭐 집계해라가 아니에요. 의사결정이 없는 엑셀 관리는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기 결재권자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통합하고 두 가지. 자, 보시면 얘가요, 그 로우 데이터가 아니에요. 이게 어딘가에서 집계한 데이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이제 집계해서 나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 거는 쓰레기 데이터예요. 로우 데이터를 보여줘야지. 내가 뭔가 가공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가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공한 거를 내가 어떻게든지 뭐 볼 수는 있지만, 그래서 이거 로우 데이터에 대한 데이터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로우 데이터를 어떻게 쌓아야 될 것인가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를 보시면, 이걸 딱 보시자마자 여긴 일자라는 게 있어요. 일자가 안 들어가는 건 로우 데이터가 아니에요. 월이 들어가 있는 것도 로우 데이터가 아니에요. 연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어딘가에 로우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죠? 데이터베이스, ERP나 MES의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명은 꼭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변액보험서부터 연금보험, 암보험이 있는데, 이 보험의 종류가 늘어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기다 또 하나 늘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머리글이 돼서는 안 되는 게 머리글이 된 거예요. 보여주기 하기 위해서 pivoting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보험 종류라고 쓰시면 돼요. 예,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변액보험, 연금보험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집계가 의미가 있나요? 집계가 의미가 없죠. 이거 왜 쓰는 거예요? 보려고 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미 이 데이터 설계라는 건 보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이제 보세요. 1월 달이니까 내가 2023-01-03일 날, 맞죠? 3일 날 문성호 씨가 예, 그 변액보험을 들은 거예요. 들었죠? 예. 자, 그 다음에 금액이 있으면 좋은데 금액이 지금 없네요. 사실 여기다 금액이 있어야 되겠죠. 네, 지금 여기에는 데이터, 그러니까 이게 쓰레기 데이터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이게 금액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로 또 붙이시고요. 변액보험이 10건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 보세요. 이 3일 날 또 변액보험을 또 든 거예요. 하루에 두 건을 든 거죠. 금액은 얼마고 금액. 근데 여기 또 보니까 뭐가 없는 거예요? 대상이 없네요. 맞죠? 누구한테 했는지 대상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니까 쓰레기 다 원본에서 완전히 쓰레기 데이터가 돼버리는 거예요. 됐죠? 예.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루에 두 건 딱 들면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앞에다 하나 더 있어야 됩니다. 뭐냐면 여기다가 체결 번호 혹은 뭐 보험 번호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가짜 번호, 얘는 1번이고 얘는 2번이다 이렇게. 그래서 1번만 알면 따라 들어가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2번만 알면 따라 들어가게 이렇게. 그럼 대충 봤을 때는 요런 게 전산의 어딘가에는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pivoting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또 이걸 나타낸 걸 가지고 통합해 가지고 이걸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또 이거를 정규화 시켜 가지고 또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또 나타낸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또 어렵게 하는 걸까요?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